오가 계속 곱해진 거. 어, 그러니까 여기다가 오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씁니다. 오. 그걸 한 번 더 써줘. 응. 그러면은 삼, 오, 여기 십오가 되겠죠? 음, 요렇게 사, 오, 오, 이십오가 되겠죠? 오, 오, 칠에 삼십오도 되겠죠? 그 요거 다 여기 나온 거 여기 다, 다 나온 거 아니야. 그죠? 어. 그 다음에 아까 이십일도 있으니 얘네 둘이 곱한 요거, 요것도 이십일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는 끝났어. 오는 끝났으면은 오의 거듭 제곱을 보는 거야. 오의 거듭 제곱. 삼의 거듭 제곱 오면 안 됩니다. 왜냐면 약분 하나까지밖에 못해. 칠도 거듭 제곱 오면 안 돼. 근데 오는 계속 와도 되잖아. 오는 오, 오가 많아도 유한소수니까. 그래서 오, 오, 이십오, 이십오가 옵니다. 다음에. 그러면은 삼 곱하기 이십오, 오, 칠십오도 있네. 아, 요중에 여기 칠십오도 있을 거 아니야. 얘도 되네. 그죠? 두 자리